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2025년 11월 1일 낮에 이게 한지역 마늘인데요. 한지역 마늘을 추석 연휴 때 심었어요. 그래서 한 3주가 경과한 건데 싹이 안 난 곳이 있습니다. 저는 뭐 한지역 마늘은 뭐 내년 봄에는 올라오겠지 하고 있다가 싹이 안 난 데를 이제 이렇게 보면은 지푸라기 밑에 가려져서 뭐 올라오고 있다, 이렇게 지난 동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여기 안 나온 데를 제가 이렇게 파봤습니다. 이렇게 파봤더니 마늘이 이렇게 밑부분이 썩어요. 이렇게, 여기 잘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질어서 이렇게 썩나, 뭐 어쨌든 제가 또 어쩌면은 이렇게 꾹 눌러 심을 때 밑부분이 상처를 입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썩는 게 가끔 보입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마늘을 심고 남은 거, 씨마늘이 더 좀 여분이 있어서 갖다가 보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제 비닐 속에서 못 나오고 있는 건 꺼내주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썩어 들어가는 거는 다시 보식하고, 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요만큼 갖고 왔는데, 그래서 이렇게 또 살펴보면서 이렇게 해줘야, 결준한 곳이 없어야 결국은 수확량이 늘어나거든요. 얼핏 보면은 뭐 나중에 한 4월달 5월달쯤에 엄청 잘 된 것 같아도 결준한 곳이 많으면은 수확량이 그냥 훅 줄어듭니다. 그래서 빠진 곳 없이 다 발화되게끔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